중년, 특히 50대 이후에 주의해야 할 건강신호 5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특히 50세를 전후해서 호르몬 변화가 크게 나타나고 각종 질병에 취약할 수가 있는데요. 예전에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증상들이 이 시기에는 내 몸의 이상을 알리는 경고 신호일 수가 있기 때문에 오늘은 중년 이후에 무심코 지나치면 안 되는 증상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각 신호가 신체에 미치는 영향과 주의할 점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1. 다리 경련. 자다가 다리에 쥐나는 증상은 흔히 발생하는 일이지만 이러한 증상이 반복적으로 나타난다면 심각한 건강 문제의 적신호일 수 있습니다. 다리의 근육이 경련을 일으키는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과도한 운동이나 미네랄 부족, 특히 마그네슘 등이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이유 없이 경련이 잦아진다면 혈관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혈액이 다리에서 심장으로 원활하게 돌아오지 못하면 하지정맥류가 진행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경우 다리가 붓거나 무겁게 느껴지는 증상도 동반될 수 있으므로 이러한 증상이 지속된다면 전문의와 상담하여 적절한 치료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상생활에서 다리의 혈액순환을 돕기 위해 따뜻한 물에 족욕을 하거나 자는 동안 다리를 베개 위에 올려놓고 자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특별한 피부 질환이 없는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피부가 가렵다면 이는 내부적인 건강 문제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기에는 고혈압, 당뇨, 고지혈증 등의 질환이 나타나는 시기로 혈액 내 당 성분이 높아지면 염증 매개물질인 히스타민이 자극받아 피부 가려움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갈증이 자주 느껴지거나 소변이 잦아지는 증상이 동반된다면 당뇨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고지혈증은 간 기능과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 간의 해독작용이 떨어지면 가려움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피부 연고를 바르는 것보다는 간 검사와 고지혈증 검사를 통해 내부 건강을 점검해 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어지럼증. 중년 이후에 찾아오는 어지럼증은 단순한 빈혈 때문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귀나 뇌의 문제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귀에 탄산칼슘 이석이 떨어져 나오는 이석증이 흔하게 발생합니다. 이석증의 증상은 어지럼증이 느껴지며 고개를 돌리거나 누울 때 증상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갑자기 나타나는 어지럼증이 지속된다면 뇌졸중의 가능성을 의심해 보아야 합니다. 이 경우에는 즉시 병원에 가서 진료를 받아야 하며 주변 사람에게도 어지럼증이 지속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권장하는 것이 좋습니다. 4. 추위를 잘 느끼는 증상. 원래는 추위를 잘 타지 않았던 사람이 갑자기 더 추위를 느끼게 된다면 이는 갱년기 증상이나 갑상선 기능 저하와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남성의 경우 갱년기가 진행되면서 근육량이 감소하고 이로 인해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추위를 잘 느끼는 증상은 방치할 경우 관절 및 척추 디스크 질환, 당뇨 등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으로 체중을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5. 하품과 피로감. 하품이 잦고 항상 피곤한 느낌이 든다면 이는 수면 무호흡증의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수면 무호흡증은 잠자는 동안 호흡이 일시적으로 멈추는 상태로 이로 인해 뇌의 산소 공급이 줄어들어 피로감을 느끼게 됩니다. 이러한 증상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뇌의 노화를 가속화하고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수면 무호흡증이 의심되는 경우 수면 중 호흡이 정지하는 횟수를 체크하고 일상생활에서 체중 조절 및 음주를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 때는 옆으로 누워 자는 것이 호흡을 원활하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위에 소개한 5가지 증상은 중년 이후의 건강 상태를 체크할 수 있는 중요한 신호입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난다면 결코 가볍게 넘기지 말고 꼭 전문가와 상담하여 건강검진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항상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며 자신의 몸 상태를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